안개가 짙게 낀 날 어느 날 밤 빅토리아 여왕을 태고 달리던 급행열차가 갑자기 멈추었습니다. 놀란 승객들에게 기관사는 안내 방송을 통해 열차가 멈춘 이야기를 설명했습니다. 안개 낀 밤에는 특별히 조심스럽게 열차를 운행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헤드라이트 불빛에 철로 중앙에 서서 손을 흔드는 사람이 비쳤습니다. 그래서 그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잠깐 내려서 원인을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조수와 함께 내려 전방을 살피러 간 기관사는 너무나 놀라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앞에 있어야 할 철교가 뚝 끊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조금만 더 달렸더라면 아마도 모든 승객들에게 큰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기관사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도 한편 의문이 들었습니다. 기차를 세운 것은 천만다행이지만 조금 전 손을 흔들었던 손을 흔들어 열차를 멈추게 한 존재는 무엇이었을까? 기차로 돌아와 기관에 여기저기를 검사하던 기관사는 헤드라이트 속에서 죽어있는 나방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혹시 하는 심정으로 그 죽은 나방을 유리에 붙이고 라이트를 비추어 보았습니다. 그러자 불빛 속에 나타난 그 모습이 마치 서 있는 사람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이 여왕에게 보고되었을 때 여왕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것이 우연이었다고, 우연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 진을 치기까지의 여정을 기록한 것입니다. 저는 민수기를 읽을 때 이 부분은 항상 스킵하고 지나갔습니다. 특별한 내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그들이 사십 년 동안 애굽을 떠나 모압 평지에 도착하기까지 진쳤던 곳을 열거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새벽 기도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정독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진쳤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이 단어는 무려 마흔한 번이나 등장합니다. 매 절마다 등장했, 등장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 모압 평지에 도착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 사십한 번을 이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사 한 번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사십 년 동안 마흔한 번 이동했다는 것은 일 년에 한 번씩 이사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짐이나 제대로 풀었겠습니까? 안정된, 안정된 생활은 생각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또 광야에서 살았으니 얼마나 고난이 심했을까?
먼저 자리 잡고 있던 나라들이 길도 내주지 않고 지름길을 놔두고 둘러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평범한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한 것일까? 저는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루 종일 묵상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찬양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이 여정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하나님은 그것을 알게 하시려고 이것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어떤 교훈적인 사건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간단한 여정만을 서술하는 내용이었지만 걸어온 길을 되새겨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지 않았다면 그들은 이곳까지 올 수도 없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 그 자체입니다. 자기 백성의 여정에 동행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 바다 가운데를 지나고 광야를 지나 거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 역사의 자리, 우리가 지나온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무의미한 시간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 여정을 마치고 천국 앞에 이르렀을 때 지나온 걸음을 생각해 본다면 그 마음은 어떨, 어떨까요? 후회와 아쉬움이 더 클까요? 그보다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송이 넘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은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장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 인생 여정도 이렇게 인도하시고 기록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 절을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들의 여정을 기록하라 명하셨습니다. 여러분, 인생 여정을 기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난날을 돌아보려고, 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머물렀던 장소가 만 한 개에 이릅니다. 그런데 이것은 모세의 독단적인 판단에 의해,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명령에 의해 되어진 것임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여정도 이렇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도 빠짐없이 상세하게 기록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크고 잘한 일뿐만 아니라 작고 부끄러운 일까지 빠짐없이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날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는지, 그때는 도저히 감, 다른 방법이 없을 것 같았는데, 앞이 보이지 않았는데, 죽을 것 같았는데, 돌아보니 앞이 보이지 않던 그 어려운 과정을 다 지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던 모르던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때로 고난이 우리 삶에 다가오기도 하지만 그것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우리 삶을 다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우리가 살아온 인생 여정에 대해서 단 하나도 감추거나 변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이것에 대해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발-, 벌거벗은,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기록되어야 하겠습니까? 무의미한 삶으로 기록, 기록되어야 하겠습니까? 성경의 인물들처럼 아브라함, 다윗, 사도 바울의 생애처럼 영광된 인생으로 기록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영광된 인생으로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의 여정을 결산한 날이 될 때 잘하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무의미하게 흘려보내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매 순간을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한 획을 긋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진을 친 곳의 이름을 읽어 내려가는데 간혹 익숙한 곳, 곳들이 있었습니다. 왜 익숙, 익숙한가 했더니 그곳은 다름 아닌 그들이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 징계를 받았던 곳이었습니다. 아마 우리 인생 여정에도 이런 곳들이 있을 것입니다. 순종하고 나가면 순탄하게 갈 수 있는 길을 불평과 불만으로 불순종하게 되는 곳, 그래서 어려움을 겪었던 곳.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여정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은 불평과 원망하며 불순종하는 백성들은 그냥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징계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 백성들을 징계하고 심판하시는가? 옳은 길로 인도하시려고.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그들은 의의 길이 아닌 불의의 길, 죄악의 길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징계하셨더라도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았습니다. 굳이 하나님의 징계의 자리에 나갈 필요가 없겠다. 그냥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면 약속의 땅에 도착할 텐데, 가장 빠른 길로 인도하실 텐데, 불순종함으로 원망함으로 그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먼 길을 돌아가야 했습니까? 여러분, 우리 순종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결코 우리를 손해보게 하실 분이 아닙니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의 삶은 평탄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못하고 굳이 은혜를 받지 않겠다고 발버둥 치면 하나님은 그 은혜를 거두어 가십니다. 우리 받은 은혜를 빼앗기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지 맙시다. 받은 은혜를 누리고 마지막 날 우리의 인생 여정을 보면서 모든 것이 은혜였소 라고 노래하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인생 여정에서 고난은 축복의 기회입니다. 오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라암셋에서 떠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라암셋이 어떤 곳입니까? 그곳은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에게 반역을, 반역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국고성을 짓는 역사를 일으켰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역으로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출애굽기를 보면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고 강하기 때문에 그들을 통제하기 위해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려고 라암셋을 건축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근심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상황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시켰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이 받은 수모와 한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라암셋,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고난과 저주의 땅, 한 맺힌 곳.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의 해방을 선포하시면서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첫 발걸음을 바로 이곳 라암셋에서 내딛게 했다는 것입니다. 즉 라암셋을 고난과 저주의 땅에서 해방과 축복의 땅으로 기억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여정에 개입하시게 되면 고난과 저주가 해방과 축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고난은 축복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닥치는 고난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라암셋에서 고난을 당하지 않았다면, 부족함이 없었다면 애굽을, 애굽 생활에 만족했을 것이고 가나안으로 떠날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라암셋에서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애굽을 떠나 가나안으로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만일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잠들어 있는 신앙을 깨우기 위해 연약한 믿음을 단련시켜 믿음 위에 서게 하시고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 때로는 우리의 삶에 고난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고난 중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원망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여정을 가야 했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무너지게 하는 것이 아님을 믿으십시오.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려고, 축복하시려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시려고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닥칠 때 먼저 여러분의 잠들어 있는 신앙을 점검하고 기도하십시오. 믿음을 붙잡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고난 끝, 고난이 끝난 뒤에 다가올 축복을 기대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기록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고난은 축복이 되기도 하고 진짜 고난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인생 여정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어떠한 것도 우연이 없음을 기억하고 모든 과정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며 순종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비록 어려움이 닥쳐도 그것이 우리를 훈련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깨닫고 모든 과정을 잘 이겨내고 승리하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생 여정을 통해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에 불순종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마음을 열고 보게 하시고 그리하여 이 고난이 축복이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마지막에 모든 것이 은혜였다는 고백이 우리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